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 함께 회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회원님 모두 낙찰 받으시고 특히 투자용으로 하시는 분들 낙찰, 좋은 값에 매각 지속적으로 반복하심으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자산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여러분들의 새 희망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멋진 물건입니다. 오늘 보시는 이 전경을 그대로 누리실 수 있는 특수 물건인데요. 여기는 인천의 왕산 해수욕장입니다. 이 왕산 해수욕장 바로 건너편에 있는 땅으로 이 왕산 해수욕장 활용한 상업용지로, 그리고 여기는 바로 옆에 이쪽이 을왕리 해수욕장이고요. 주말에는 차가 미어 터지는 곳입니다. 여기 바로 왕산 해수욕장이고요. 5차로 옆에 붙어 있는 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이 왕산 해수욕장 바로 건너편에 있는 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가 왕산 해수욕장이고요. 여기가 5차로입니다. 바로 5차로에 딱 붙어 있는 물건이고, 이 왕산 해수욕장이 훨씬 크고요. 을왕리 해수욕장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용유도 해변이고요. 이쪽은 인천국제공항입니다. 그래서 이 해변가에 있는 모든 위락시설들은 주말에 대단한 성업, 미어 터집니다. 여기 도로가 꽉꽉 물려가지고 이 5차선에서 들어와가지고 이 안에 있는 위락시설로 들어가려면은 한 2시간씩 막 이렇게 차가 밀리는 행락객들이 주말이면 아주 그냥 폭발적으로 수도권에서 몰려드는 곳이에요. 바로 그 행락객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상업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은 제가 이랜드 공채 5기로 근무를 했었고요. 그리고 의류체인 사업, 외식체인 사업, 그리고 지금 인터넷 신문사까지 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창업 1세대 컨설턴트 겸 창업 1세대입니다. 그 경험을 살린 특별한 사업을 이곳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제안해 드리겠는데요.
인천 왕산해수욕장 앞입니다. 사중사업으로 평수는 623.45평인데 이 623.45평에서 한 평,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의 땅을 이렇게 금을 걷다고 합시다. 그럼 그 한 땅덩어리에서 네 가지 사중사업을 해서 연매출 80억 상업용지로 제안을 드립니다. 해당 물건 16억 6,600만 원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16억 6,600만 원 벌써 먹고 들어가는 거죠. 이런 물건을 소개해 드립니다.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매일 한 개 이상 영상이 올라갑니다. 공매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국토균형발전, 6차 산업, 그리고 치유 복지비가 지원이 되는 입법까지 가겠다. 자연인 복지바우처가 지원이 되는 입법까지 가겠다. 이게 땅과 함께 새희망을 방송을 하는 이유잖아요. 공매경매 물건을 소개하는 유튜버가 아닙니다. 저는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이고요. 공약뉴스는 2014년 5월 8일서부터 투표 정보를 제공해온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대상 언론사로 지정이 된 공식 신문사입니다. 하는 일은 입법기관 국회의원들 어떤 입법했고 무슨 공약했고 얼마나 잘 지켰는지를 모두 점수화해서 투표 정보를 제공하는 국내 유일한 신문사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여러분들이 낙찰받은 땅에서 6차 산업, 치유, 복지비가 지원이 되는 입법까지 가겠다. 우리나라의 산이 64에서 65%입니다. 그 자연조건 좋은 땅 낙찰받으셔서 나라에서 국민들에게 복지 차원의 자연인림 복지바우처 쿠폰을 국민들에게 주면 그거를 받은 국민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땅에 와서 소비를 하게 하는 내 땅 자연인림 복지바우처 쿠폰 입법까지 가겠다. 그게 제가 가려고 하는 새로운 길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공매, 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방송을 하는 것이고요. 현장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물건지. 왕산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땅입니다. 땅은 여기서부터 이 뒷부분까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필지입니다. 앞은 2차선이 붙어 있고요. 중앙선 건너편에는 3차선입니다.
우측에 버스 지나가는 그 우측으로 들어가는 곳이 바로 왕산해수욕장 들어가는 곳입니다. 여기가 왕산해수욕장 입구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여기 있는 주차장이 모두 왕산해수욕장 이용하는 행락객들 주차장이고요. 왕산해수욕장 바로 길 건너편입니다. 그러므로 이게 왕산해수욕장 입구고요. 여기가 왕산해수욕장 주차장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이것이기 때문에 왕산해수욕장 건너편 바로 2차선에 붙어있는 땅이기 때문에 상업용지로 대단히 가치가 높은 땅입니다. 우측에 보이는 저 주차시설들 모두 왕산해수욕장 이용하는 행락객들이 이용하는 주차장인데 저게 모자릅니다. 해당 물건지는 도로에 붙은 이 부분입니다. 상업용지로서 아주 매우 좋은 입지에 있는 땅입니다.
여기 왕복 2차로, 여기는 왕산 해수욕장 들어가는 입구 바로 건너편에 왕복 2차로 옆에 보도블록 앞에 있는 이 땅인데
예, 건너편이 왕산해수욕장입니다. 땅은 그냥 평평합니다.
평지, 그냥 평지야. 해수욕장 상대로 하는 사업용지로 괜찮겠고, 이쪽
땅은 뭐 손질할 거 없이 거의 평평합니다. 저 앞에 왕산해수욕장,
그리고 여기는
예, 이 부분이 바로 왕산해수욕장 입구입니다. 여기가.
왕산 해수욕장 들어가는 입구야. 그러니까 여름에는 상당히 수요가 있을 그럴 자리네. 땅은 지금 평평해.
예, 이 땅은 이뿐만이 아니라
저 왕산 해수욕장 안에 뭐 위락시설들이 있고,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있는데 여기가 왕산 해수욕장이고요. 여기가 을왕리 해수욕장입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이 인천에서는 먼저 오픈을 해서 더 유명한 곳인데 왕산 해수욕장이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지금은 왕산 해수욕장이 훨씬 더 집객력이 있고요. 바로 이 옆에는 항구이기 때문에 이 왕산항, 이 왕산 마리나항, 왕산도시 자연공원구역 등 해서 이 주변 상당히 자연을 활용한 그러한 시설들이 많은 곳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 그런 것들을 활용한 사업용지로 아주 적합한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주말에 이 해변가는 모든 상업지들이 자리가 없어서 들어가지 못하고 도로는 2시간, 3시간 정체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 아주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다. 그러면 여기서 무엇을 할 것이냐? 이 사진은 제가 그 90년대 한 초반, 중반서부터 우리나라의 최초의 바지락 칼국수 체인 사업을 제가 한 경력자이고요. 최초의 바지락 칼국수 프랜차이즈를 제가 할 때 타고 다니던 전국 체인 오픈해주고 식자재 납품하면서 타고 다니던 트럭이에요. 저 사진은 제가 90년대 사진입니다. 무쏘 처음 나왔을 때 저 트럭과 이 차 타고 다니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체인점을 오픈해주고 사업을 도와줄 때 쓰던 차인데, 다음 이렇게 세 필지입니다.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여기는 왕복 5차로 접해 있고, 경사도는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평평합니다. 예. 그냥 평지예요. 이미 뭐 공사할 거 없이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16억 6,600만 원이나 하락했고요. 감정가는 32억 6,637만 원입니다. 평당 523만 9,185원짜리 땅이에요.
최저입찰가 3차 16억 52만 1000 들어갑니다. 16억 660만 원이 하락한 거죠. 시세는 평당 480에서 905만 원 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30억에서 56억 4천 하는 땅이고요. 공시가는 14억 9,732만 600원인데 근거로 제가 자체 감정을 하면은 거의 50억 감정합니다. 49억 9,106만 8,667원 감정해요. 그러니까 저는 한 50억 감정을 하는 거고, 시세는 30억에서 56억 4천하고 감정은 32억 6천에 됐습니다. 그런 땅을 16억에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물건을 소개해 드립니다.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여러분들 예산 용도 지역 평수에 맞게, 예산 용도 지역 평수에 맞게 컨설팅 각각의 등급이 있고요. 예산 용도 지역 평수에 맞게 물건을 소개해 드린다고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 16억 6천만 원이나 자그마치 떨어진 물건을 소개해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16억 6천만 원 먹고 들어가니까 그만큼 벌고 들어가셨잖아요. 이런 물건을 소개해 드린다고요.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컨설팅 계약은 예산에 따라서 가입 금액이 있고요. 어떤 용도, 어느 지역, 몇 평짜리 땅 찾아달라 가입하시면 1년 동안 낙찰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컨설팅 계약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다 분명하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시면 이 첫 번째 54분 18초 동안 국토균형 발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받게 되는 서비스, 임야 가장 중요한 게 길 내는 것인데, 이 땅 진한 색깔 경사도가 센데요. 26.89도 평균 경사도니까 개발을 할 수 없죠. 설계 사무실에서도 개발할 수 없으니까 여기 몇천 평만 개발하다 계획관리도 없으니까 지구 단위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이 수십만 평 땅을 여기 몇천 평밖에 개발을 못한다고 하니까 너무 어이가 없어서 직접 그때부터 법규를 찾고 공부를 해서 관광휴양 A지구, B지구 평균 경사도 19도로 낮춰서 개발을 할 수 있게 직접 설계를 했고요. 임야 개발의 가장 중요한 길, 직선과 곡선, 이게 수십만 평 땅이기 때문에 비상용 길도 만들어야 되는데 각각의 고도별로 지점별로 산정상 627m 정상까지 세밀하게 높은 몇 미터, 경사도 몇 도, 도로 연장 몇 미터, 도로를 어떻게 내겠다, 이거를 직접 6개월 동안 제가 직접 설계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이공학적 머리를 가지고 있는 컨설팅 그 개발 회사에서 못 해주겠다고 한 거를 창의력을 가지고 있는 머리로 이런 거를 할 수 있다고요. 제가 그걸 도와드리겠다고요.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8m 폭 청연장 1117, 6m 폭 14,909m, 비상용 트레일 4m 폭 3,255, 순례길 수평 트레일 15,773 이렇게 도로망, 길망, 비상길을 상세하게 세밀하게 잡아야 불상사도 없고 이 큰 땅, 수십만 평 땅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도와드린다고요. 10분의 1 값으로 제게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그 내용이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시면은 첫 번째 54분 18초 동안 국토균형발전 무슨 취지인지 컨설팅 계약하시면은 어떤 서비스 받으실 수 있는지 보실 수 있고요. 함께 잘 삽시다. 큰 땅들. 그리고 여러분들 땅 가지고 계시는데 묵혀두는 거 있으면 저희에게 제공하시면 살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살 수도 있어요. 명당터 팝니다. 임야개발 컨설팅 해드립니다. 수백만 평 땅서부터 모두 탁월한 결과를 보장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영상들 보시면 모두 공부가 되는 영상들이니까 꼭 보시기 추천드립니다. 낙찰 물건들 수억 수천만 원 떨어진 거를 낙찰시켜 드리니까 벌써 그만큼 벌고 들어가잖아요. 제게 주시는 여러분들 예산에 맞는 컨설팅 1년 가입비는 돈도 아닙니다. 이런 거에 비하시면 상당히 대단한 영상들 즐비하니까 여러분들 공부가 되니까 땅과 함께 새희망을 영상들 꼭 챙겨보십시오. 여러분들 실력이 올라가고 실력이 올라가면 좋은 물건 보는 눈이 생기고 좋은 물건 낙찰받게 되니까 여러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는 것이죠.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97년에 제가 창업 강좌를 했던 기사이고요. 서울경제신문에 창업 강좌했던 97년 기사입니다. 이랜드 공채 5기로 의류 사업을 했고, 그리고 독립 후 의류 체인 사업, 통신 컨설팅 사업, 이런 의류 사업 후에 외식 체인 사업을 했고요. 지금은 인터넷 신문사 하고 있죠. 제가 그동안 겪은 모든 실력들을 바탕으로 이곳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사업 제안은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은 도와드리겠는데, 그것이 내용이 뭐냐면 이렇게 우리나라의 프랜차이즈 모든 업종들 5,000개 넘는 이러한 각각의 업종별로 상세 정보를 제가 다 가지고 있고요. 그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장사와 관련된 것 모든 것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 접니다. 이 조리모자 쓰고 있는 사람 저예요. 저는 우리나라 최고 가는 냉면 기술자입니다. 면에 대해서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이 다양한 종류의 외식 사업을 직접 했고 직접 조리 레시피를 제가 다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동안의 경험과 지식을 모두 쏟아부어서 623평 땅에서 4중 사업으로 연매출 80억 매출 상업용지로 이 방송을 하는 것이고, 컨설팅 예약을 하시면 그것을 도와드린다고요. 낙찰 도움드리고 여기서 할 수 있는 사업을 도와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 컨설팅 계약하시면 됩니다. 컨설팅 문의는 나 누구고 예산 얼마고 어떤 용도에 어느 지역 몇 평짜리 땅 찾아달라, 그런 것만 문자 주시기 바라요. 전국 6만여 건 공매경매 부동산 다룬 경험 지식 탁월한 창의력으로 설계사무실보다 더 탁월하게 공무원보다 때로는 법규 해석을 창의적으로 잘하는 제게 여러분들 컨설팅 계약하시면 이런 기준들을 통과한 물건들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탁월한 결과 보장해드립니다. 못 쓸 땅은 없습니다. 땅 활용법 개발 매각 상담해드립니다. 땅 가지고 묵혀두지 마시고 제공하시면 땅 살려드리고 저희가 살 수도 있습니다. 보증금 얼마에 월세 얼마 부동산에서 알아서 하십시오. 그런 건 안 받습니다. 나라 땅 상당히 싸죠? 그거보다 싸게 어차피 묵혀두고 버려둘 땅 제공하시는 분 거만 받습니다. 16억 6,600 하락한 인천 왕산해수욕장 앞에 있는 624평 여기에 바로 붙어있는 땅이죠. 왕산해수욕장, 왕산항, 왕산마리아항. 유명하기는 을왕리 해수욕장이 먼저 오픈을 했기 때문에 훨씬 유명하고, 이 용유도변 이 주변은 모두 주말이면 미어 터지는 곳입니다. 바로 그 수혜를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기가 막힌 상업용지 땅입니다. 사중사업으로 연매출 80억 매출 상업용지로 추천드리고 제가 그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회원님 모두 좋은 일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새 희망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